나 문상훈 볼링에서 또 인생을 또 배워보려고 해. 괜찮지? 준비됐지? 가자! 너무 뻔했다. 아, 진짜 환장하겠네. 뭐가 문제야 도대체?
제가 봤을 때 아주 큰 문제들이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볼링의 과학적 원리를 설명하게 된 김유신이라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근데 뭐가 문제였죠?
제가 한번 원포인트 레슨을 통해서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해도 괜찮을까요?
네, 한 번으로 충분합니다. 자, 이제 먼저 볼링을 치기에 앞서서 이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볼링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한 게 뭔지 아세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그 공이 가운데로 가는 것.
아, 가운데로 가겠다. 모든 운동의 네, 폼 자세가 제일 중요합니다.
아, 자세, 폼. 폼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러기 전에 이제 우리가 볼링이 원리에 대해서 먼저 배울 건데, 볼링은 일단 첫 번째로 진자 운동의 원리를 일단 잘 이해해야 합니다.
네. 오, 진자 운동이 이제 이거 맞죠?
네, 시계추 아시죠?
코치님은 왜 볼링을 시작하셨어요?
아주 좋은 질문이었는데요.
네.
저는
혹시 이렇게 정처 없이 왔다 갔다 하는 진자 운동이 우리네 인생과 같다고 생각해서 볼링을 배워야겠다 생각하셨나요?
아니요, 저는 볼링을 쳤을 때 이제 스트라이크를 칠 것 같잖아요. 맨날 한 투구 한 투구.
네. 네.
그 스트라이크를 위해서 그 재미를 잊지 않고 치기.
와. 제가 오늘이 이제 세 번째 수업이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제 김유신 코치님께서 가장 적으면서 말씀 잘하십니다. 이제 다른 코치님들은 거의 그 정지 적고 그 심지어 야구 코치님은 저한테 조용히 하라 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적는 동안 조용히 좀 하라고 했는데 지금 김유신 코치님께서 네.
네, 아주. 네, 멀티플레이는 가능해서 잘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오.
네, 그래서 볼링의 첫 번째, 이제 진자 운동의 원리를 이해하고 수평을 유지할 수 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운동의 기본은 자세.
자세죠.
네, 그래서 볼링도 자세가 핵심인데, 볼링의 핵심은 이제 팔동작과 발동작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저희가 볼링 스텝을 배우고 이제 그 중에 릴리스 포인트라는 걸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타점, 에임 스팟라고, 네, 그 두 가지를 배울 것입니다.
네. 네. 아. 타점. 에임스팟. 오.
네, 가장 중요한 이제 자세를 배우기 전에 저희가 이제 볼링 아까 진자 운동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진자 운동에 대해서 먼저 배워볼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최면 혹시 당해보셨어요?
최면이요?
네.
아니요.
최면 치료 안 받아보셨어요?
네.
최면 할 때 뭐 시계 똑딱똑딱 아세요?
아, 네, 맞아요.
네, 그것도 진자 운동의 원리인데요.
네. 아.
아, 먼저 이제 볼링은 이제 이 진자처럼 어깨를 축으로 볼링공을 들었을 때 이제 볼링공이 시계추가 되어 진자 운동을 활용하는 것이고, 한 점에 고정된 상태로 이제 매달려 있는 물체를 진자라고 하는데, 이제 이 진자가 최대 높이에 도달했을 때 위치 에너지 값은 최대가 되는 반면에 운동 에너지 값은 0이 되어 속력이 0이 되게 되는 것이죠.
네. 네. 아.
그러나 진자가 최하 높이에 있을 때 위치 에너지 값은 0이 되지만 운동 에너지 값은 최대값에 도달하여 진자의 운동 속도는 최대값에 도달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가운데로 갈수록 속력이 점점 빨라지게 되고 양 끝으로 갈수록 점점 느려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볼링 공이 이제 잘 굴러가려면 그 저한테 맞는 최적의 위치와 최적의 속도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네, 그게 가장 중요한데요. 던지는 공에 더 힘을 가하려면 공을 잡고 있는 팔을 쭉 펴서 진자의 길이를 최대한 길게 해야 하고, 이때 팔의 각도는 수직한 방향과 90도, 그리고 반대쪽 어깨는 지면과 수평이 되어야 해요. 또한 상체 자세를 취한 뒤 이제 공을 던지는 순간에 이제 스텝을 이용해서 체중 이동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져야 저희가 좋은 점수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볼링과 같은 진자 운동을 보면 꼭 우리네 인생이 생각이 납니다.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가 지금 있는 곳이 가장 낮은 곳이라면 저는 곧 올라갈 수 있다라는 뜻이겠죠.
상훈 학생, 볼링을 칠 때 어떤 공이 스트라이크 치기가 더 쉬울 것 같아요?
네. 진자 운동이면 아무래도 좀 무거운 공이 그렇게 잘 나가지 않을까요?
네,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작은 근력으로 힘을 낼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무겁다고 해서 절대적으로 유리한 것이 아닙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래도 물론 이제 무거운 공을 했을 때 저희가 더 큰 운동량으로 볼링핀을 많이 쓰러뜨릴 수는 있지만 이제 사람마다 근력과 유연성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무거운 공을 사용했을 때 이제 관절과 근육, 이제 인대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체중의 10% 정도 무게를 이제 권장하고요.
네.
볼링공은 파운드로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파운드당 약 0.45kg 정도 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볼링공을 일단 초이스를 할 건데 상훈 학생의 몸무게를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볼링공 초이스에서 제가 맞는 공을 맞춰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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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혹시 그 코칭 잠깐만 이쪽으로 와주시면 일단 이쪽으로.
제가 봤을 때 근력도 있으시니까 한 13파운드에서 14파운드를 좀 추천드릴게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아, 그럼 꽤 묵직하게 해야 되는 거네요?
네. 네. 초보자들이 보통 9파운드에서 한 10파운드 들거든요.
네. 아.
선수들이 한 15파운드를 드는데, 네, 상훈 학생 아마 선수랑 비슷한 무게를 한번 쳐보실 거예요.
아, 진짜요?
아마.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한번 이제 공을 고르고 공을 한번 쳐볼까요?
라바나 코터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공을 만지는 거는 이제 우리 이렇게 어린아이를 대하듯이 하면 된다고. 그동안 제가 너무 공을 집어던지지 않았나 좀 반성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 공을 잡는
우리 애기 깨거든요?
의 뜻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애기 깨는데 잠깐만. 애기. 알았어.
네, 제가 한번 몸부터 일단 풀어보겠습니다.
와.
어휴.
와. 아! 그럼 자세를 일단 제가 배워볼 수 있을까요?
네, 4 스텝을 할 건데 먼저 처음에 어드레스라고 해서 공을 잡는 자세.
네. 어드레스.
이 상태에서 자세 무릎을 구부러줄 겁니다. 네, 구부리면서 이제 무게중심을 아래쪽으로 깔아주고 one step 한번 나갈 때 팔 같이 one 하면 앞으로 나가고 이제 two 하면 백스윙, 3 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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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유지.
4 할 때 슬라이딩 하면서 스윙. 네, 슬라이딩 했을 때 방금 보시면 이렇게 뒤로 해서 가시는데 상체를 앞으로 해서 무게중심 앞으로 깔아주셔야 돼요.
네.
네.
오, 그럼 요거 다리는 어떻게 할까요?
왼발이 앞으로 구부러 주시고, 네, 오른발은 쭉 펴서 뒤로, 옆이 아닌 뒤로.
네. 네. 아,
네, 네, 발을 좀 더 펴셔야 돼요.
이렇게요?
뒷발을. 네, 그리고 무게중심이 왼발로 가셔야 돼요. 네, 오른발은 힘 쫙 빼시고 왼팔 올리시고 스윙 하시고 끝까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과학적 원리, 이제 진자 운동이잖아요.
네. 진자 운동.
네, 공을 들었을 때 이제 힘이 보통 일반인들이 힘으로 막 이렇게 올리시거든요.
네.
근데 진자 운동을 이용해서 푸시 했을 때,
네. 사실 요게만 힘이 들어가는 거네요.
네, 밀어준다. 이게 푸시 어웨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밀어주고 힘을 빼시면 공이 어떻게 되죠?
저절로 뒤로 툭.
네, 저를 보죠. 그럼 이 올라갔을 때 힘을 빼, 이 상태도 유지. 이 상태로 자세 유지시켜주고 이용해서 그대로 공을 잡고도 이제 연습을 할 수 있는데 이용해서 자세 생각해서 수평 유지하시고 힘 빼고 푸시 이게 아니고 툭 밀어주고 힘 빼고, 네, 툭 밀어주고 힘 빼고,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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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상태 유지하고 스윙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한번 쳐볼게요.
지금 칠까요?
네, 한번 쳐볼게요.
굉장히 긴장 많이 되네요.
네, 오른발 출발입니다.
네. 한번 연습해 볼게요.
네, 왼팔은 쭉 벌려주시고, 네,
알겠습니다.
천천히 하셔야 돼요. 천천히. 지금 자세는 좋았어요. 네, 자세는 좀 좋았어요.
자세는 됐어요?
처음에 어색해서 그런 거지. 다시 한번 쳐볼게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 가운데 점을 밟으시는 게 좋아요. 왼발이 이 가운데 점 큰 점이 있거든요. 이게 중심이에요.
네.
네, 이 점에 네, 무릎 구부리시고 천천히 진자 운동 느끼시면서 정점.
아, 정말요? 아, 힘 전달은 아까보다 좋았어요.
힘 전달은 좋았어요. 이게 네, 방향이 달라서 그렇지 힘 전달은 지금 제일 좋았어요.
아,
네. 네, 가운데 쓰시고 이게 이제 에임 스팟를 정할 건데 우측에서 세 번째 보이세요?
네.
네, 저쪽을 공략하시면 좋아요.
네, 네. 아, 우측에서 세 번째 화살표 말씀하신 거죠?
네, 우측에서 세 번째, 네, 네, 세 번째. 천천히 무게중심 앞으로. 네, 좋아요. 이대로 그대로 무게 무릎 구부리시고
왜 그러지?
네, 지금 좋은, 네, 자세 스텝이 이렇게 왼쪽으로 가요.
좀 약간 흐트러졌죠? 마음이 급해졌죠?
네, 지금 천천히 하셔도 되는데 급하신 감이 있어요.
왜 이렇게 마음이 급해졌지?
이게 세게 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툭 치는 느낌으로 쳐보세요.
알겠습니다.
그냥 진짜 공이 기어가도 된다.
공이 기어간다.
네, 공이 기어간다. 공이 기어간다. 오케이. 좀 아쉬웠다.
아, 거의 다 쳤는데.
네, 좀 아쉬웠어, 좀 아쉬웠어.
아, 왜 스트라이크가 안 될까요?
이게 지금 스핀이 안 들어가서 그런데요.
네. 네.
제가 한번 이따가 다음 시간에 스핀 한번 배워볼게요.
스핀을 좀 제가 배워야겠네요.
네.
자세. 시선은 스팟에 고정. 어깨는 진자운동. 스트라이크.